2019년 5월 24일 금요일 저녁에 추가된다고 하던 후단 작전은 다음날 25일 아침 한 8시쯤인가요? 9시쯤 돼서 열렸습니다. 그래서 내용은 후단 작전 맵 2개 열린 게 거의 다긴 하지만, 아이고 뭐야 이거 왜 이래. 내용을 좀 보도록 하죠. <laughs> 퍼그가 1번 1번이 아니라 봄 이벤트 2019 발동 우군 구원 제2차 하와이 작전 그 후단 작전 2개 해역입니다. 1번 제4작전 해역 제2차 하와이 작전. 엥? 자꾸 오타가? 작전 해역 북태평양 하와이 제도 전역 출격 함대 기동부대 및 공략부대 작전 전력 기동부대니까 연합함대 그리고 기지항공대. 이쪽은 북태평양 존스턴 섬 기항대입니다. 존스턴 기항대입니다. 2번 신칸무스 플래처급 구축함 USS 플래처 추가됩니다. 후단작전 제4해역에서 플래처 drop됩니다. 170척 이상의 여동생을 가진 장녀 of 장녀 de facto standard, 진정한 standard가 되는 name ship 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했는데 얘가 처음에 조각일러 공개됐을 때는 좀 괜찮았지만 전체 일러가 공개됐을 때는 느그 플래처입니다. 느그 플래처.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조각일러가 아마 공개됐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조각일러만 공개됐을 때는 반응이 괜찮았지만 얼굴이 공개돼서 느그 플래처가 돼버렸기 때문에 얼굴 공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farming을 해서 드시든가 말든가. 느그 플래처. 제코가 지금 존스턴, 사뮤엘, 그리고 플래처 이렇게 3명 그렸는데 최악이야, 최악. 최악. 느그 플래처. 플래처 4해역에서 drop이 됩니다. 3번 4해역에서 여러 함선 drop 가능합니다. 사뮤엘 B 로버츠, 존스턴, 갬비어 베이, 그리고 E400 등이 4해역에서 drop이 됩니다. 얘네 3명 다 미국 배들이죠.
提督さん？
얘는 찐빵이고, 그죠?
提督さん？
느그 플래처가 가리고 있네.
海上護衛隊のご 相談を。
이렇게 하나, 둘, 셋, 4명 플러스 알파가 4해역에서 drop이 됩니다.
忙し そうですね。
그리고 4해역
私後でいいので。
갑클 보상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레프 게이 무 가불병정 무 형이에요. 그래서 이게 야간용이에요. 야간기. 이게 갑클 이상이면은 보상이 되고요. 그리고 병클 이상이면은 GFCS 마크 37을 준다고 하네요. 전탐이네요. 대공 대수상 공용 전탐 GFGS 마크 37 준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 녀석 같은 경우는 5해역 병클 보상이기도 하다네요. 그래서 야간기인데 성능은 아직 확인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뭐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녀석이 아카기 장비 시 추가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뭐 화력 증가 이런 거겠죠. 아카기가 쓰면은, 아카기도 이제 무형이 나왔잖아요. 무형, 가불병정 무, 야간형이 나왔기 때문에 얘가 쓰면은 좀 더 좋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6번부터는 제5해역 내용입니다. 6번 제5작전해역, 최종 작전해역. 작전 E5 파도 끝에. 예전에 그 사라토가 이벤트 때가 해안을 넘어서였죠. 나기사오 코에테. 그 전에 기항대 때가 파도를 넘어서 아니었나? 기항대 때가 아마 파도를 넘어서라는 이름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번 5해역은 파도를 넘어선 그 끝에 라는 이름입니다. 파도 너머의 그 끝에. 작전해역, 북태평양, 하와이 제도, 남동바다, 남동해. 출격함대, 하와이 파견부대, 진주만에서 출격. 작전전력, 연합함대, 그리고 기지항공대. 오아후섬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오아후섬이 정확히 어디를 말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찾아보면 나오나? 하와이 주의 한 섬. 진주만 와이키키 해변과 호놀룰루가 있음. 아, 호놀룰루가 여기 섬의 도시가 호놀룰루래. 오, 그렇구나. 오아후 섬. 하와이에 있는 섬 중 하나래요. 여기서 기항대를 출격시켜서 협동 전투가 되겠습니다. 7번 제5작전 해역에서는 보유 상황에 난이도나 전황, 전황이라는 건 그러니까 가보스냐 진보스냐, 그러니까 마스를 말하는 거죠. 마스. 전황 그리고 보유 상황에 따라 사라토가, 아이오와 드랍됩니다. 사라토가랑 아이오와는 둘 다 더 갖고 싶은데 아이오와도 한 명밖에 없고 아이오와 포도 나쁘진 않아서 너프 먹어서 나쁘진 않아서 갖고 싶은데 워낙 어려운 곳이라 파밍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8번 신규 칸모스 콜로라도급 전함 USS 콜로라도가 5해역 클리어 보상입니다. 콜로라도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에는 랭킹 보상 보고 웨스트 버지니아라고 했는데 콜로라도로 됐네요. 랭킹 보상에 있는 요정 보고 저는 생각을 했죠. 아, 이건 파셀이다. 무조건 파셀이어야 한다. 그리고 실제로 콜로라도 파셀이 일러스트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그린 느낌인데, 또 그리고 이게 가지는 희망적인 측면은 뭐냐면은 콜로라도, 메릴랜드, 웨스트 버지니아 다 같은 함급이잖아. 빅 세븐. 그런 애들도 나중에 나온다며 파세리가 그리지 않을까라고 하는 거죠. 콜로라도 같은 경우는 역시 넬슨이나 나가토, 빅 세븐, 다른 빅 세븐과 마찬가지로 특수 공격이 있고요. 특수 공격 모션 같은 경우는 뭐 특별한 건 없고요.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냥 귀염귀염하게 생겼죠.
提督さん？提督さん？
현재 밝혀진 정보에 따르면 특정 조건에서 1, 2, 3번이 모두 전함일 때 1, 2, 3번이 동시 사격을 한대요.
海上 護衛隊のお忙しそうですね。
그래서 아마 나중에 웨스트 버지니아랑 메릴랜드가 나오면은 더 화력이 증대되겠죠.
すいません。私、後 でいいん で。
걔네 세 명을 같이 쓰면.
はい。
어쨌든 우리 콜입니다. 우리 콜. 우리 콜. 콜로라도 우리 콜. 5해역 보상입니다. 귀염귀염하게 잘 그려졌네요. 카시마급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카시마 같은 경우는 수송 때 워낙 먹기도 쉬웠고 3해역 보상이었으니까 먹기도 쉬웠는데 얘 같은 경우는 5해역 보상이라 먹기 쉬운 건 아니거든. 그리고 그때는 칸코레가 이제 정점을 찍고 내려오던 때였고 지금은 이미 밑바닥을 찍고 있기 때문에 카시마급은 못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어쨌든 귀염귀염한 우리 콜입니다. 우리 콜. 빨리 깨야지. 아직 1역도 안 깼는데. 9번 우군 함대 원호는 중반 이후부터 이벤트 기간 중반 이후부터 우군 함대 증원 예정입니다. 정확히 몇 해역에서 나올지 모르겠지만 좀 시간이 지나면은 우군 함대도 나온다고 해요. 10번 콜로라도 빅세븐 콜로라도 특수공격.
후단 작전에 추가된 빅세븐의 일각 신함선 콜로라도급 전함 1번함 USS 콜로라도는 특정 조건에서 특수 공격을 실시합니다. 향후 밸런스 조정 가능성 있고요. 얘도 아마 제형진에서 나가는 걸로 알아요. 제형진에서 아, 메모장 안 켜놨네? 제형진에서 나갈 겁니다. 특수 공격이 1, 2, 3번 전함이 모두 한 번에 공격하게 되는 그런 특수 공격입니다. 빅세븐 우리 콜. 아무튼 그래서 이제 되게 긴 시간 업데이트라고 해야 되나? 온멘테를 밤중에 추가한다고 했는데 아침에 추가했으니까 되게 오래 걸린 건데, 오래 걸린 것 치고는 사실 맵 2개랑 신규 칸무스 2개 그런 거 정도밖에 없어요. 근데 그 맵도 지금 뭐 버그가 있네 없네 그래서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오해역에 뭐 버그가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어떨지 모르겠지만 뭐 이제 신규 심해섬도 나왔고 오랜만에 두 번째죠, 미국 가는 게. 두 번째 미국 가는 거기도 하니까. 근데 버그가 지금 <laughs> 오해역 버그가 너무 심해서 아무튼 그렇게 됐고요. 이제 전 이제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저도 조금씩 맵들을 공략을 해봐야겠네요. 우리 콜입니다. 우리 콜.